여기 갈 바에는 동래야 가는 게 훨씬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이분 좀 잘 샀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view 완전 뻥 뚫린 거 샀는데 오억대 샀는데 그 라인 동일한 거를 지금 칠억대 거래 지금 하나 두 개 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두 개 정도가 거래 더 올라올 걸로 알고 있어요.
최근에는 휴대폰이나 오픈 채팅으로 상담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개인 상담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 온라인 고민 상담 구글 폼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 영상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을 통해서 제가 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 영상을 보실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콩입니다. 이번 주 실거래가를 한번 볼 거예요. 사월 첫째 주거든요. 유의미한 실거래들이 꽤 많이 있어요. 최근에 보면 오구 타입들이 그냥 완전 미쳤어요. 남천자이가 팔억에서 뭐 구억 삼천까지 있죠. 이거는 view나 타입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평균 한 팔억 오천, 남천 더샵이 얘 바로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평균 팔억. 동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육억 오천이면 오구 타입 굉장히 잘 샀다고 하는데 오구 타입이 거의 좀 괜찮은 매물은 칠억 정도 줘야 되고 장전 래미안이 실거래가 칠억 찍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갈 바에는 동래야 가는 게 훨씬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얘네를 이제 따라서 이제 연제구 라인도 오구 타입들이 뭐 오억 후반대, 오억 중반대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사 타입들이 거래가 많아서 비싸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가격은 진짜 오구 타입이 미쳤어요. 다음은 동래구 쪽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동래럭키예요. 실거래가가 잘 안 뜨는 단지기도 한데요. 저는 내륙에서 가장 대장 중에 하나가 뭐 촉진이잖아요. 촉진과 함께 조금 잊혀졌어요, 동래럭키가. 그래서 얘는 오히려 지금 저평가지 않나, 팔사 타입 칠억 후반이면 와 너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얘는 지금 사업 속도가 어떻냐를 보기보다는 상급지 가격이 뜨면 제재바람도 분명 이제 한번 불 거란 말이에요. 동래아가 지금 가격이 이제 구억 초반대는 무조건 안착이 되었기 때문에 얘가 바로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동래럭키 이분 좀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동래구의 사직역 삼정 그리코아 더베스트예요. 얘가 지금 매매가가 칠억 초반 정도로 올라왔거든요. 전세가가 사억 오천이기 때문에 얘도 삼억 이하로 사직동에 들어갈 수 있는 단지 중에 하나인데 거래가 많이 없다는 점, 그리고 초등학교가 여기 창신초 가야 되거든요. 도로를 여기 큰 도로를 좀 건너야 된다. 그리고 잔잔바리 도로들이 좀 있어서 좀 싫을 수도 있지만 요쪽 자연치 상권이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저는 살기에는 너무 괜찮지 않나. 야구장 삼월부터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한번 살아보고 싶은 단지 중엔 하나예요. 롯데캐슬이나 아시아드 쌍용 가기에는 너무 비싸잖아요. 사직역 가깝고 상권은 어쨌든 얘네보다는 얘네가 더 우세하죠. 그리고 동일하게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진짜 좀 다른 거는 세대수와 초등학교 거리인데 그게 진짜 부산에서는 크게 작용한다 싶어요.
다음은 진짜 요즘 핫한 단지 명지 더샵 퍼스트월드입니다. 명지가 사실 저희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삼 단지 view 다 나오는 거 오억대 샀거든요. 진짜 잘 샀어요. view 완전 뻥 뚫린 거 샀는데 오억대 샀는데 그 라인 동일한 거를 지금 칠억대 거래 지금 하나, 두 개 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두 개 정도가 거래 더 올라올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명지 더샵 퍼스트월드가 진짜 가격이 빠르게 많이 오르고 있다. 하지만 지금 가격도 보면요. 벽view, 앞단지 view 같은 경우에는 오억 중후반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라도 들어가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제 강서자이가 이제 입주를 하기 시작할 거고 걔네가 육억 중반을 형성하는데 입지 그리고 상권 훨씬 더 잘 형성되어 있는 여기가 낫지 않나. 그리고 에코델타 이 차 들어올 거죠. 국제학교 들어올 거죠. 그러다 보면 저는 명지더샵 퍼스트월드 굉장히 괜찮게 봅니다. 다음은 조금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싶은 실거래예요. 두산위브더 제니스 하버시티가 블랑서밋 바로 옆에 있거든요. 얘가 제가 작년에 블랑서밋 분양할 때 여기 소장님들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소장님 이거 사람들 얼마에 거래 내놔요? 해놓으니까 칠억에서 칠억 이천 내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진짜 실거래가 육억대에서 빠르게 칠억을 찍었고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현장 부동산 통해서 확인하니까 칠억 이천 실거래가 지금 두 건이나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view가 보급창 view가 있거든요. 이쪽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가보지는 못했는데 곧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레이카운티입니다. 레이카운티가 미쳤죠. 얘도 신축이잖아요. 어쨌든 이 라인에서도 신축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일로 넘어올까 생각해봤는데 여기 사는 사람들은 여기 무시하기 때문에 안 내려올 거예요. 근데 이 단지 대형이 팔억 사천에 전세 나갔죠. 팔사 타입이 이 단지 오억 칠천에 전세 나갔어요. 오억 칠천 전세면 지금 더샵 센텀파크 괜찮은 매물 갈 수 있고요. 아까 전에 봤던 남천 더샵 갈 수 있죠. 남천 자이 갈 수 있죠. 대연 서밋까지 갈 수 있는데 레이카운티가 오억 칠천을 찍었다는 거 굉장히 좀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얘가 이제 매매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호갱노노에 매물 올리는 거 보니까 아무리 호가라지만 지금 십이억 내놨죠. 서른다섯 평 전세 육억 오천에 내놨어요. 이러면 누가 가요? 이거 그냥 보라고 올려놓은 거지. 차라리 이런 매물은 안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싶었고요. 동래야가 지금 스물다섯 평이 칠억대 하고 롯데캐슬 더 클래식도 칠억 중후반을 하고 있으니까 레이카운티 스물다섯 평이 칠억 오천에 매물이 나왔어요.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는 십일월에 이제 비과세 시즌이 돌아오고요. 사월에는 이제 등기가 나온다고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장님들께 문의해보니까 거래 문의가 꽤 있다곤 하는데 거래가 실제로 얼마가 되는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카운티를 봤으면 함께 봐야 할 라인들 래미안 포레스티지예요. 래미안 장전도 오구 타입이 스물일곱 평형이 칠억 찍었거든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가격이면 뭐 명륜자이나 트라디움이나 아니면 동래야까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포레스티지도 이제 입주장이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전세 오억이 나오고 있어요. 부산에 그만큼 전세가 씨가 마르고 있고 전세가가 빠르게 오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외곽까지 가격이 이렇게 나오니까요. 포레스티지 거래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분양권이고 입주 막바지이기 때문에 거래가 많을 수밖에 없지만 이 거래들은 사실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거래들은 있습니다. 실제 거래들이 팔억 초반에서 팔억 중반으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다음은 해운대 비스타 동원입니다. 제가 비스타 동원 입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서 체크를 안 해놨었는데요. 여기 이 자리예요. 최근에 전세 사억 삼천에 맞췄고요. 실거래가 생각보다 많이는 없어요. 하지만 우상구역이 사시인가가 낮잖아요. 그러면 이후에는 얘도 굉장히 괜찮아질 단지는 맞고요. 얘네들은 해운대 초등학교를 가는데 얘만 다른 초등학교 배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또 동떨어진 느낌도 있지 않나 싶고요. 그럼에도 저는 최근에 이 해운대 중동 라인 구억 중반에서 십억 초반에 괜찮은 매물 있다면 저는 요 라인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여기 라인은 상업지 빨간 땅이기 때문에 고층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곳들이에요. 그래서 부산에서 view를 많이 따지기도 하지만 얘네 가려면 확실히 그냥 입지 구남로 보고 가야 된다. 사직동 라인은요, 현대 홈타운조차 전세 사억이에요. 방금 비스타 동원 전세가 사억 삼천인데 현대 홈타운 사억이다. 아, 얘 진짜 전세가 얘도 비싸다 싶지만 남문초에 가려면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초등학교는 확실히 세요. 원래는 여고초만 셌거든요. 근데 여고초에서 법조타운들이 많이 가는 남문초, 그리고 이제 아시아드 코오롱이나 레이카운티, 사직 삼정 그린코아 가는 창신초까지 이 초등학교 트라이앵글이 굉장히 파워가 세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직동 쌍용예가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팔사 타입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구축 라인으로 오억 이하 보신다고 하면 저는 얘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또 사억대 전세 라인을 보면 센텀 비스타 동원이 사억이 전세 맞췄는데 얘도 이제 전세 사억에 맞추기는 좀 어렵다고 들었고요. 사억 천에서 사억 삼천 전세가를 형성하고 있고 매매가는 삼 주 전에 현장에 갔을 때도 칠억 육천에 뭐 view 다 나오는 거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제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소 한 팔억에서 언저리 왔다 갔다를 좀 봐야 된다. 그리고 매물 선별은 좀 필요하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더샵 센텀포레 같은 경우에는 비스타 동원보다 얘가 세대도 크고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지 중에 하나거든요. 최근에 요 거래는 센텀시티 view 다 나오는 걸로 거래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공실이어서 한번 보러 간 적이 있거든요. 진짜 괜찮은 매물이었어요. 그리고 센텀포레 같은 경우에는 남향보다 동향이 오히려 인기가 더 많았어요. 남향은 안쪽을 바라보는 view라 가지고 진짜 좀 view가 별로였고요. 동향 view들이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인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남향과 동향 A타입과 그 C타입 차이가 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는 연양 라인의 실거래입니다. 롯데캐슬 데시앙이 오구 타입이 오억 중후반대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골드포레가 칠억 중반까지 올라왔어요. 어쨌든 지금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도 매물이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얘가 칠억 중반 하기 때문에 가격 비슷하게 간다라는 생각이 들고, 롯데캐슬 골드포레 갈까요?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 갈까요? 하면요, 저는 안에 단지 컨디션이나 매물을 좀 보고 가격 절충이 더 많이 되는 걸로 갈 거예요. 어쨌든 신축이고 얘가 대장이 될 거잖아요.
얘 따라갈 거고 얘 따라갈 거고 얘 따라갈 거기 때문에 매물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레힐즈 스위첸 같은 경우에도 비과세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거래가 하나둘씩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 사월 첫째 주 실거래를 한번 봤는데요. 이렇게 보면 재밌어요. 그래서 계속 거래가 어떻게 바뀌는지, 얘는 한 달 이내 거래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하지만 한 달 전에 이렇게 거래가 됐구나. 그러면 지금 매물은 얼마나 하는지 궁금하다면 네이버 부동산 매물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현장 부동산에 한번 꼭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